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40대 남자입니다. 주위 이야기를 들어보면 남자들이 바람을 피운다는 이야기를 훨씬 더 많이 들었는데요. 저는 완전히 반대 상황입니다. 아내가 바람을 피우다가 저에게 덜미를 잡혔고 결국 저희는 완전히 갈라서게 되었습니다. 결혼이 참 인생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걸 깨달았어요. 요즘 이혼이 쉽다고들 하지만 막상 이혼을 맘먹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을 허비한 건지 마냥 사람들 말처럼 이혼이 쉽지는 않더라고요. 처음 아내와 장모님이 저를 무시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끊어냈어야 할 인연이었지만 제가 그걸 놓지 못하고 있으니 제 주위 사람들도 오히려 더 힘들어지고 더 상처받는 것 같아 미안할 따름입니다. 아내와 저는 장모님과 제 어머니의 소개로 처음 만났습니다. 장모님과 저희 어머니는 전국적인 투자 모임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만나셨어요. 장모님이 저희 어머니와 처음 만나셨을 때 이미 장모님은 제주도의 부동산 투자가 대박이 나서 그 모임을 이끌고 계셨어요. 저희 집은 장모님처럼 많은 돈이 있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공무원으로 일하시다 정년퇴임을 하신 아버지와 열심히 일하시던 어머니 덕분에 부족함 없이 자라왔고 서울에 아버지 명의로 된 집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장모님의 경제력을 따라가기에는 한참 부족했었죠. 그런데 모임을 하던 중 마침 장모님에게 아직 시집을 못 간 딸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희 어머니는 저를 소개받아보는 건 어떠냐고 먼저 제안하셨었죠. 제가 주위에서 얼굴이 괜찮게 생겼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와서인지 어머니는 나름 자신있게 제 사진을 보여주신 겁니다. 제 사진을 보고 아내도 마음에 들었는지 선뜻 저를 만나보기로 결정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만나 저희는 6개월이라는 짧은 연애기간을 거쳐 결혼까지 했습니다. 남자가 집을 해가야 한다는 말도 다 옛말이고 요즘에는 다들 반반 결혼을 많이 하시잖아요. 저희도 처음에는 반반으로 하려고 준비를 하는데 제가 보기에도 영 장모님 눈에는 차지 않을 것 같아 여러모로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장모님이 먼저 저에게 이런 건 여유가 되는 사람이 하는 거라며 걱정하지 말고 자기가 강남에 사놓은 작은 아파트가 있으니 거기에서 신혼을 시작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강남이니 집값도 어마어마한 데다가 이미 가구들도 채워놓으셔서 제가 더 해갈 것도 없더라고요. 장모님과 장인어른 모두 아내에 비해 가진 것도 없는 저를 예쁘게 봐주셔서 참 장가 잘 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머니도 그런 제 결혼이 마음에 드셨는지 주위에 아들이 참 장가를 잘 갔다면서 자랑을 하고 다니시기도 하셨습니다.
사돈, 이렇게 저희가 받기만 해서 어떡해요. 너무 그러실 필요 없어요. 저희가 친구 사이나 마찬가지인데 이 정도는 별로 어려운 일도 아닌걸요. 조금 더 여유 있는 쪽에서 하면 그만이죠. 나중에 투자 대박 나시면 그때 비싼 밥 한 끼 사세요. 그 이야기에 안 그래도 호들갑이시던 어머니는 만나는 사람마다 제가 얼마나 처가를 잘 만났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다니셨습니다. 저희 아들이 이번에 장가를 가는데 사돈 되시는 분이 얼마나 저희 아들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지 강남의 아파트를 신혼집으로 주셨다니까요. 글쎄, 요즘 강남 아파트면 20억은 우습죠. 그걸 턱하니 내놓으신 걸 보니 저희 아들이 장가를 정말 잘 갔죠. 나이 들어서 자식 걱정할 일은 덜었어요. 그렇게 처음에는 순조로운 듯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제주도에 계신 장모님은 저를 집으로 초대해 맛있는 음식도 직접 해주시고 종종 서울로 올라오셔서 백화점에 데려가서 비싼 정장을 맞춰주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장모님과 아내는 저를 보며 돈도 제대로 못 벌어오는 주제에 제대로 된 사위 노릇도 못하고 가장 노릇도 못하는 사람으로 몰아갔습니다. 저는 작은 벤처기업의 사장이었는데요. 사업이 제대로 자리 잡지 못해서 직원 수도 저 빼면 3명에다가 제가 가져오는 수입은 한 달에 300이 될까 말까 할 때가 많았었죠. 아내는 그런 저에게 이 돈으로 한 달을 어떻게 버티냐며 매번 장모님에게 돈을 더 받았고, 장모님은 그런 상황이 지속되자 저에게 은근히 눈치를 주시면서 돈을 벌기 너무 힘들면 자기 조카 사이에게 부탁해서 안정적인 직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줄 테니 생각이 있으면 말하라고 하셨어요. 말은 도와주신다는 내용이었지만 속뜻은 제가 안정적으로 벌지 못해 자기 딸이 힘들어하니 다른 회사라도 들어가 안정적으로 돈을 벌어오라는 이야기였어요. 그래도 제 꿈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입이 부족한 달에는 새벽까지 대리운전이라도 하면서 아내에게 생활비를 넉넉하게 챙겨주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내의 기대는 충족하지 못했던 건지 늘 아내는 불만 가득했습니다. 나는 자네가 하는 회사가 싱가포르랑 계약도 하고 비전이 있는 회사라길래 경제적으로는 우리 딸 부족하지 않게 살게 해줄 것 같아서 결혼을 허락했어. 그런데 싱가포르는 무슨 제대로 된 계약을 따낸 게 있기나 해?
알고 보니 장모님은 제 회사가 큰 계약을 앞두고 있고 회사가 성장할 거라는 누군가의 말을 듣고 저희 회사에 투자금을 넣었는데 알고 보니 그 사기꾼이 투자했다며 거짓말로 장모님을 속이다가 저와 아내가 결혼하고 두 달쯤 만에 결국 연락이 두절되고 장모님은 투자금을 날리셨던 겁니다. 장모님은 그런 일이 있으면 저에게 먼저 연락을 하셨어야지 왜 그 사람의 말만 믿고 투자하셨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장모님과 아내가 저를 구박하면서 돈 타령을 하기 시작했던 때가 바로 결혼한 지 2개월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장모님의 말을 듣고 그럼 왜 저에게 안 물어보고 그 사기꾼 말만 믿으셨던 거냐고 화도 냈었지만 장모님은 어찌됐든 제 회사니 어차피 투자하라고 부추겼을 것 아니냐며 도리어 화를 내고 돌아가시더라고요. 그 이후로 아내는 대놓고 저에게 비아냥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당신 능력으로 그 회사가 잘도 크겠어? 당신은 나랑 결혼한 걸 천운으로 생각해. 돈 300도 제대로 못 벌어오면서 무슨 회사의 사장이라고 그 자리에 앉아있어? 신혼여행에서 아이가 생긴 것만 아니었으면 당신이랑은 바로 이혼인데 당신 우리 아기한테 평생 감사하면서 살아야 해. 알아? 우리 사촌 언니 알지? 그 형부도 똑같이 사업하는데 한 달은 무슨 하루 매출이 300은 우습다더라. 당신이 하는 게 사업이야, 소꿉놀이지? 집에 있으면 아내는 쉴 새 없이 저를 쪼아댔습니다. 거기다 장모님은 제가 밥이라도 먹고 있으면 돈도 제대로 못 벌어오면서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냐며 타박까지 하는 바람에 저는 스트레스로 머리가 터질 지경이었어요. 집에서는 도저히 숨이 쉬어지지 않아 저는 집에도 잘 들어가지 않고 회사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회사까지 따라와 직원들이 보는 앞에서까지 저를 깎아내리더군요. 정말 수치스러운 마음에 모든 걸 던지고 어디론가 도망가고 싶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기 지인들의 부부 동반 모임에는 꼭 저를 데려가려고 했습니다. 몇 번이나 가지 않겠다고 했지만 아내는 돈 없는 남편 만나 임신까지 한 자기가 혼자 가면 주위 사람들이 얼마나 불쌍하게 보겠냐며 저도 그 모임에 가서 인맥도 쌓으라며 기어코 저를 그 모임에 끌고 나갔었죠. 하지만 그곳에 가면 저는 꿔다 놓은 보리자루 마냥 아내의 뒤를 쫓아다니며 아내의 수발을 들어야 했고 아내는 돈 많은 지인들과 하하호호 웃으며 저를 비웃음거리로 삼기 일쑤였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태어난 이후로는 아예 집에도 붙어있지 않고 매번 아이를 데리고 장모님 댁까지 가서 일주일을 넘게 집에 돌아오지 않은 적도 많았고, 아이를 제대로 돌보기는 하는 건지 제가 아이를 조금 안아들려고 하면 얼른 내려놓으라며 저를 아이가 있는 방 밖으로 쫓아냈습니다. 제 딸인데도 안아보지도 못하게 하더라고요. 거기다 딸의 돌잔치 때는 자기 지인들을 불러 모아놓고 저희 부모님은 앞자리에 모시지도 않고 결국 저희 부모님은 저희 딸과 사진도 찍어보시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가셔야 했습니다. 사회자가 딸의 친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어디 계시냐는 물음에 부모님이 자리에서 일어나시자 장모님은 그런 사회자의 마이크를 뺏어들며 자기는 외할머니인데 요즘은 외가 친가를 누가 가리냐며 그저 손녀가 나중에도 외가니 친가니 가리지 않고 자주 보고 편하게 자기들을 대해줬으면 좋겠다는 등 저희 어머니가 무대로 나가시려는 걸 누가 봐도 막으려고 행동하셨습니다. 그 뒤로 저희 부모님은 오지 말아야 할 곳에 온 것 같다며 미안하다는 말씀을 남기시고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편치 않으셨는지 돌잔치가 끝난 저녁에 어머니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아들아, 내 욕심에 너를 힘든 길로 내가 몰아간 것 같아 마음이 편치 않구나. 그렇게 힘들게 살고 있을 줄은 내가 생각도 못했어. 그동안 얼마나 혼자 힘들었니? 엄마가 뭐든 도와줄 테니 모든 걸 혼자 감당하려고 애쓸 필요 없어. 어머니의 문자를 받고 정말 아이로 돌아간 것처럼 그 자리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어머니가 저희 집으로 찾아오셨어요. 세아가 그동안 아이가 돌이 될 때까지 도움 한번 못 줘서 미안하구나. 그동안 내가 너무 무심했지? 뭐든 도와줄 테니 말만 하렴. 여기 집에서 저번에 세아가 네가 잘 먹던 반찬들도 해왔어. 아내는 어머니의 말을 듣자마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럼 딸을 돌봐달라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바쁜 일이 있으면 어머님에게 부탁드릴 테니 그때만 도와주면 된다면서요. 그런데 그 이후로 아내는 일주일에 서너 번을 저희 어머니를 불러다가 딸을 맡기고 나가버렸습니다. 무슨 급한 약속이 그렇게 많은지. 하루는 제가 일찍 퇴근하고 집으로 돌아오니 방 안에서 딸의 울음소리가 크게 들렸습니다. 어머니는 딸을 안고 계속 달래고 계셨지만 딸의 울음은 쉽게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어머니가 조용히 눈물을 훔치시며 손녀에게 다 자기 잘못이라며 미안하다고 되뇌이시는 모습을 보고서 저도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화가 나서 아내에게 전화하려는데 아내가 장모님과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두 사람은 딸은 저희 어머니에게 맡겨두고 백화점을 다녀온 건지 양손에 쇼핑백이 가득했습니다. 어머니는 시끄러워진 거실 소리에 밖에 나오셨다가 초라한 모습으로 사돈을 보는 게 부끄러우셨는지 작은 목소리로 인사하셨습니다. 똑같은 집안의 어른인데 대우가 달라도 너무 다른 모습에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아내에게 따졌습니다. 너 지금 바쁜 일이라는 게 고작 쇼핑이야? 여기서 밥도 제대로 못 드시고 아기 돌보시는 우리 엄마는 안 보여? 너 돈 많잖아. 돈 많아서 나 그렇게 무시하면서 도우미 안 쓰고 왜 우리 엄마를 식모 부리듯 부려? 막말로 내가 도와달랬어? 어머님이 먼저 도와주신다고 해서 내가 부탁한 거지. 어머니, 싫으세요? 그런 말씀을 하셨어야죠. 왜 아무 말씀 안 하시다가 이제서야 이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은 사람 쓰는 게 돈 한두 푼인 줄 알아? 이제부터 사람 써. 그럼 대신에 우리가 같이 사는 집이니까 앞으로는 다 당신 돈으로 해결해. 여기서 공짜로 사는 값 내야지. 안 그래? 처음에는 돈으로 온갖 인자한 척을 하더니 이제는 대놓고 돈 가지고 사람을 쥐락펴락 하려는 모습에 온갖 정이 다 떨어졌었습니다. 그 이후로 어머니는 자기 때문에 싸우지 말라며 본인은 괜찮다고 하셨지만 더 이상 제가 어머니의 도움을 받는 게 마음이 아파 집에 돌아가시라고 했어요. 돈 가지고 사람을 구분하는 아내의 모습에 저도 더 이상 참고만 있지 않기 위해 그날 이후 이를 악물고 사업에 매진했습니다. 회사에서 퇴근하고 오면 제 몫의 빨래며 집안일들을 하고 딸을 돌봤어요. 밤낮으로 쉬지도 못하니 저절로 살이 빠지더라고요. 덕분에 대만에서 투자 제안이 왔고 일주일 동안 대만까지 날아가 이야기를 나눈 끝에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그 계약 하나로 지금까지 저희 회사 연매출은 우습게 벌었고 저는 기세등등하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오니 아이는 저희 부모님에게 맡겨놓은 채 아내는 어디론가 나가고 없었습니다. 그래서 얼른 짐만 풀고 부모님 댁으로 가서 저녁이나 먹으려고 캐리어를 바닥에 내려놓자 침대 밑에 이상한 천이 보였어요.
천을 잡아 끌어서 꺼내보니 저는 처음 보는 넥타이였습니다. 확실하게 제 것은 아니었고 아내가 저를 위해 사두었다는 것도 말이 되지 않았죠. 결국 그날 저녁 부모님 댁에 가서 딸만 데려오고 저녁도 먹지 않고 아내를 기다렸습니다. 이번에도 아내는 백화점에서 쇼핑을 하다가 온 건지 양손 가득 쇼핑백을 들고 왔고 저를 보고도 본체 만체하며 쇼핑한 것들을 다시 걸쳐보기 바빴습니다. 그 틈에 저는 아내의 휴대폰을 들고 화장실로 가서 보려고 했지만 비밀번호가 걸려있어 결국엔 휴대폰 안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그날 새벽 아내가 잠이 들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내의 차키를 들고 지하주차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차에 있는 블랙박스 영상을 모조리 복사했죠. 다음날 회사에 가서 복사본을 보니 제 직감이 맞았습니다. 아내는 장모님의 운전기사와 바람이 났었어요. 차 내부가 찍히진 않았지만 아내와 운전기사의 대화 내용을 들어보니 바람이 확실했습니다. 도저히 이런 여자와는 살지 못하겠다는 생각에 증거라도 제대로 잡자 싶어서 저장된 블랙박스 영상을 모조리 다 훑어보았습니다. 어설프게 이혼소송이라도 걸었다가는 오히려 제가 다 뒤집어쓰고 쫓겨날 게 뻔했었으니까요. 그런데 영상을 보다 보니 남자의 목소리나 어투가 가끔씩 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운전기사가 타는 건 가끔씩 블랙박스에 찍혔지만 묘하게 다른 남자인 것 같은 목소리에 대화 내용을 듣고 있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아내는 알고 보니 장모님의 운전기사와 사촌 형부까지 총 두 사람과 바람을 피고 있었던 겁니다. 어쩐지 매번 저를 사촌 언니의 남편과 비교하며 저를 깎아내리더니 그 사람과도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거죠. 저는 당장 이혼을 하고 싶은 마음에 변호사 친구를 찾아갔습니다. 그러자 친구는 이걸로도 충분하지만 얼굴까지 확실히 나와야지 아내의 사촌 형부라는 걸 입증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은밀한 목소리로 다른 사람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지만 친구니 말해준다며 저에게 불륜 증거를 전문으로 수집하는 곳을 알려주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그 사람들로부터 많은 증거들을 받았고 장모님과 아내의 구박에도 증거들을 터뜨릴 날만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장모님의 환갑잔칫날 그렇게나 좋아하는 돈 많은 지인들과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저는 장모님을 위해 준비한 영상이 있다며 틀어달라고 했습니다. 사회자는 뭣도 모르고 흔쾌히 바로 영상을 재생시키더라고요.
장모님은 제가 준비해봤자 뭘 준비했겠냐며 눈을 흘기셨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재생되는 순간 장모님은 놀라서 이게 뭐냐며 자기 운전기사를 붙잡고 어디 못 베어먹은 게 자기 딸을 넘보냐며 버럭 화를 내고 계셨습니다. 아내는 이미 재생되고 있는 영상을 끄려고 무대로 달려왔지만 저는 그 앞을 막아서고 마이크에 대고 말했습니다. 장모님, 못 베어먹은 사람이 딸과 바람이 나서 화가 나신 겁니까? 그럼 많이 배워서 돈도 잘 버는 사람과 바람난 건 용서가 되시나요? 제 말에 무언가 이상함을 느낀 두 사람이 모두 영상을 못 틀게 하려고 했지만 저는 이 악물고 두 사람을 막아내며 기어코 아내와 그 사촌 형부라는 사람의 불륜 증거도 들었습니다. 그걸 본 장모님은 그대로 무너지시더라고요. 장모님, 저희 집이 그쪽보다 모자란 건 돈 딱 하나였습니다. 저는 제 꿈을 이루려고 열심히 살아왔는데 그쪽 딸은 쇼핑 말고 잘하는 게 있습니까? 돈으로 사람 위아래를 나누는 게 제일 교양 없는 짓입니다. 그동안 마음에 담아두었던 말을 모두 하고 나니 후련하더라고요. 아내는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이게 무슨 짓이냐며 다 조작된 영상이라며 발악을 했지만 그 말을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심지어는 아이를 임신한 상태였던 사촌 언니라는 사람에게 속수무책으로 얻어맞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아내를 사촌 언니와 떼어놓고 밖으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당신 이게 무슨 짓이야? 저걸 사람들이 믿을 것 같아? 어디서 조작된 영상으로 모함하려는 거야? 당장 다시 올라가서 다 거짓말이라고 해. 아니면 이혼이야? 우리 딸 영영 못 볼 줄 알아? 이혼? 안 그래도 바라던 바야. 그리고 지금 우리 딸은 우리 엄마 없으면 울고불고 난리야. 왜 그런 줄 알아? 네가 그동안 애는 내팽겨 쳐놓고 쇼핑만 하러 돌아다녔으니까 그랬던 너한텐 양육권을 뺏길 리가 있을까? 그리고 이혼 합의서를 내밀자 아내는 이성을 잃은 상태인지 바로 그 자리에서 사인을 다 하고 도장까지 찍더라고요. 당신 위자료며 내 돈 탐낼 생각은 하지 마. 내 재산 다 당신이랑은 상관없는 거 알고 있지? 당신한테 줄 돈 없어. 그건 가봐야 아는 거고 법원까지 가보면 알 수 있겠지. 이미 마음을 단단히 굳힌 후라서 그런지 모든 걸 놓아서 그런지 사과 한마디 없는 아내의 가시돋친 말에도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 법원에서 합의하는 건 모두 제 친구가 저 대신 나가서 해주었고 아내의 얼굴을 단 한 번도 보지 않은 채로 이혼까지 마무리하였습니다.
저에게 줄 돈이 없다던 아내는 결국 저희가 살던 집을 위자료로 주었고 양육권도 결국 저에게 넘어왔습니다. 가끔씩 전화가 와서 자기가 잘못했다며 다시 합치자는 말을 하기도 했지만 제가 꿈쩍도 하지 않으니 한 달에 한 번 만나는 딸에게 이제 엄마 아빠랑 함께 살면 좋지 않겠냐며 설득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딸은 엄마와의 애착관계가 형성되지 않아 엄마를 썩 편안하게 여긴다거나 좋아하진 않아 매번 거절하고 오지만요. 저희 어머니가 모임을 통해 이야기를 들어보니 재혼을 하려고 돈 많은 사람들을 소개받기 위해 애를 쓰긴 하지만 이미 바람을 피웠던 사실이 모임에 소문이 나버려서 그 누구도 소개시켜주려고 하지도 않는다고 들었습니다. 거기다가 그렇게 사이가 좋던 사촌 언니네와는 완전히 틀어져서 집안 꼴도 말이 아니라는 소식도 들었어요. 그래서 저에게 더 매달리는 것 같네요. 이제 저도 그 사람들 기준에서 돈 많고 능력 있는 남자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저도 결혼이라면 끔찍하네요. 어머니도 저에게 결혼에 대한 이야기도 일절 꺼내시지 않으세요. 요즘에도 저희 딸을 돌봐주고 계신데 손녀가 있는데 굳이 무슨 결혼이 필요하냐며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며 아직도 미안해하십니다. 다행히 어머니가 같은 여자라 딸이 사춘기가 되더라도 아빠인 제가 신경 쓰지 못하는 부분은 어머니가 신경 써주실 수 있을 것 같아 조금 마음이 놓이네요. 저도 최근에는 한국 정부에서도 여러 지원을 받으며 한국에서도 큰 계약을 따내며 직원이 3명에서 30명까지 늘었습니다. 이제 더 크게 성장해 나갈 일만 남은 것 같아 뿌듯하네요. 한동안은 큰 걱정 없이 살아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